와다다다다다다다. 야씨, 개세죠? 땅굴 파서 해킹 피하고 찍어 올리고 좌클 이 스킬 좌클 마무리. 오, 근데 벤처 진짜 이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유사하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버드워치 홈페이지에 워크샵 영웅 체험하기 벤처라는 글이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코드는 씨에이치이비케이라고 합니다. 십 시즌에 나올 딜러인 벤처의 티저의 모습을 보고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블리즈컨에서 살짝 공개된 모습이 이제 땅굴을 파는 영웅이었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서 스킬을 대충 만들어 보신 것 같은데 어떻게 구현했을지 땅굴을 파는 영웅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영웅으로 플레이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에코인가 본데. 오씨, 뭐야? 와, 미쳤다. 일단은 기본 공격은 폭발성 암석탄이라고 해요. 범위 피해를 입히는 폭발성 암석탄을 발사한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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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여덟 발이 있고요. 그리고 쉬프트, 채굴 개시, 땅을 파고 들어가 무적 상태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시간이 지나거나 좌클릭을 누르면 튀어나와 주변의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오! 그리고 이 스킬 돌파! 전방을 드릴로 꿰뚫으며 이동합니다. 이동 방향에 있는 적들은 피해를 받습니다. 블리즈컨에서 딱 나왔던 그 장면 보고 연출하신 듯? 미리 공개된 영상에서 있던 거랑 너무 흡사한데? 그쵸? 좌클릭 구현 잘 됐고, 오, 드릴 뚫는 것도 비슷해. 땅굴 파서 가는 것도 비슷해요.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여덟 발인 디테일까지. 궁극기 같은 경우는 땅 울림이라고 해서 지면을 드릴로 뚫어 주변 지역을 파괴합니다. 범위 내의 적을 기절시키고 밀쳐내며 큰 피해를 입힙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기본 공격이나 스킬 사용 모습은 얼추 나왔었는데 궁극기 사용 모습이 안 나와서 이 부분을 창작한 것 같아요. 와, 씨, 뭔데? 화려한데요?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오, 요런 느낌. 야, 아니 근데 되게 완성도 있게 만들었다. 원래 워크샵으로 만들면 되게 버벅거릴 수밖에 없는데 괜찮은데요? 벤처라고 생각하고 해주세요. 어! 벤처 개사기인데요? 상대 벤처? 땅굴 파고 올라오고 도망가고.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워크샵 이슈. 땅굴 파고 올라가고 잡고. 어씨, 땅굴 뭐야? 와, 진짜 근데 진짜 개잘 만들었어. 아, 아, 아. 땅굴 파서 지나가면, 어이, 궁 뭔데? 땅굴 파서 숨어. 힐 받고 잡아. 잡아. 잡았죠? 여기서 근데 땅굴 파면 어떻게 되려나? 오, 오, 잘 돼. 아, 여기서 안 내려가짐. <laughs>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와다다다다다다다. 야씨, 개세죠?
땅굴 파고 오두두두두두둥 등장하고. 아, 하늘로는 안 써주는구나 이 스킬이. 까비. 내려갔다 올라오고. 야씨. 오, 근데 벤처 진짜 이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유사하게? 도망가고 땅굴 파고 올라오고 궁극기 써. 아다다다다다다다 빵! 야, 무친! 와다다당! 야, 완벽 적응함! 개미쳤어. 어떻게 워크샵을 이렇게 잘 만들었냐? 땅굴 파는 거를. 다시 봐도 신기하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직 오류는 살짝 있네요. <laughs> 갑니다. 시프트로 진입했다가 등장해서 잡고 이 스킬로 마무리. 땅굴 파고 들어갔다가 올라와서 바로 궁극기. 다 죽었다 이거. 라인까지 잡고 망치 피했어. 와, 반응속도 좋았죠? 찍어 올리고. 아, 모이라 피일인데? 아, 개빡세. 다시 가자. 궁극기 쓰러 갑니다. 오케이. 야씨, 미쳤다. 파괴력. 잡았죠? 어, 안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버그. 늘보님 계단에서 이 스킬 쓰지 마세요. 그걸 왜 지금 알려줍니까? 복싱하다가 오, 잡았죠? 땅굴 파서 해킹 피하고 찍어 올리고 좌클 이 스킬 좌클 마무리. 오? 좀 터득하고 있어요. 어떤 느낌으로 하면 되는지. 나이스. 이런 느낌. 어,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워크샵 제작자 소심한 사장님이 만든 벤처 체험 워크샵 해봤고요. 오, 파츠까지 떴습니다. 워크샵 코드 씨에이치이비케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